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엠비알하고 한라봉입니다. 네.
맨날 닉네임 바꾸지 마.
네.
닉네임을 한 번으로.
저의 진짜 이름은 엠비알입니다.
엠비알.
엠비알, 제,
엠비알은 무슨 그룹 이름이지?
엠비, 아니, 그룹 이름이 아니라, 저는 원래는 아프리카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그, 그게 좀 망해서, 그게 좀 망해서요.
고비드로?
네, 그게 좀 망해서, 좀 망해서 저희 반디캠으로 옮겨섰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는, 이, 저희는 그, 뭐지, 그, 엔터테인먼트의 그 시험을 봐서, 엔, 이거, 엔터테인먼트의 시험을 봐서요. 엔터테인먼트 시험을 봐서, 저희는 이렇게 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시험을 봐서, 저희는 그 허브 엔터테인먼트에 가입하게 되었고요. 허브 이, 엔터테인먼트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뭐, 오디션 하실 분들은 오세요. 그러면은, 저희 대표님이,
어, 안 보여, 이거.
저희 대표님이 받아줄 거니까, 뭐, 뭐, 어차피 뭐, 저 같은 사람들도 뭐, 받아주는데, 저는 엠비알, 뭐, 한때는 제가 성공을 했었는데,
투명 블럭이 있어? 투명 블럭. 오, 멋있어, 멋있어. 얘 참 멋있습니다. 좀 멋있죠? 어, 나 이거 진짜 싫어. 이런 거 싫어. 뭔가 좀 귀신 튀어나올 것 같아. 안 그래?
허브, 허브 엔터테인먼트에 오세요, 오세요.
오, 진짜 깜놀라.
허브, 허브 엔터테인먼트에 오십시오. 그러면은 저희가 마음껏 뭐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그러지 마세요.
허브 엔터테인먼트 시험 보러 오세요. 날짜는 내일 밤 여덟 시입니다. 허브 엔터테인먼트.
아우, 진짜 개짜증나. 이거 진짜 개짜증납니다. 하지 마십시오.
좀 화상주의보 할 수 있습니다. 아,
절대 하지 마세요, 이 게임.
여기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개짜, 개짜증난다. 내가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우와, 우와.
아, 왜 그래, 형?
네.
그러지 마라.
네.
아,
아, 아니요.
녹화 종료할까요?
엔터테인먼트에 가입하세요.
아이고야.
엔터테인먼트에 가입하면 저희가 합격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엔터테인먼트에
시험을 봐야지 합격을 해주지. 그리고 우리가 언제 엔터테인먼트를 만들었냐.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속사는 서울이고요. 서울 강남, 강남구 오피스텔이고요. 거기서 오, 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거 방송 제목이, 바, 방송 제목에다가 이거 구라라고 써붙일 테니까요.
오케이!
그거 하세요.
네.
이거 다 구라예요.
아닙니다. 저희 지금 엔터테인먼트 양띵, 양띵이 있습니다.
씨, 구라지.
아, 진짜로.
양띵 있다고?
네.
야, 샵에 양띵 있으면은 그거 하겠네. 양띵 있으면
저희, 그러니까 저희 지금, 지금 저희보다 돈 많이 번 게 지금 양띵 누나예요. 저희 지금 팀에 양띵하고 대도서관이 있습니다.
머리야.
양띵하고 대도서관하고 또 그거 그 제로님이 이, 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누구였지? 그 누구, 그 누구였지? 그 카노, 카노, 카노님. 카노님이 있고요.
촌놈. 촌놈 카노.
촌놈 카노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또 누구 있었지?
아, 공갈.
어, 네, 공갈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입니다. 저희는 좀 못 나가서요. 뭐, 저희도 뭐 조금 이, 이, 있으면 잘 나가겠죠?
아마도.
아마도.
아, 참. 인생 살기 참 힘들어요. 안 그래요? 님들아.
서주하고 거기는 사랑하지 마십시오.
트로건, 트로건?
네, 트로건은 하지 마십시오.
트로건 방송 찍었어? 어, 방송 접었어?
그래?
진짜로 방송 접었더라, 걔.
어, 트로건, 트로건 졸라. 트로건은
나대는 런.
저 봐봐. 저건 요게 십육 기가야, 십육 기가.
너무 적다.
아니야, 십육 기가 많은 거야. 지금 얘가 없어서 그래.
투투투투투투투투투. 안 돼! 아, 보였는데. 이렇게 뭔가 이 별이 없는 부분이 보여요. 별이 없는 부분을 타서, 자, 오, 보였다, 보였다. 이거 렉인가 아니면은 이거 그건가는 모르겠는데 이거 렉이 아닌 것 같아요. 게임인 거, 게임 그거인 것 같아요. 좀 어렵네요, 근데. 은근 어려워요. 아, 진짜 이러지 마라! 아, 미치겠네. 이렇게 꼼꼼히 하는 거 싫어, 싫어. 안 되겠다. 이런 거는 겠다. 어떻게 되다 보니까.
아, 죄송합니다. 말이 없었죠? 아, 예, 게임에 집중하다 보니까 말이 없어지네요. 뭐, 솔직히, 뭐, 게임 하다 보면은, 아휴, 참.
에휴.
말이 없어지긴 하, 해요, 솔직히.
그래요. 인정합니다.
님들도 게임 하다 보면은 진짜, 그거 하지 않아요?
정말 때가 많아요. Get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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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pop, pop. 아.
아, 또 말을 안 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후.
요즘 말이 통 안 해서 말을. 어, 그리고 제가 목소리 이상하면은,
그래. 너무나 충분히 너무나 푸르니까
목소리 이상하면은, 저, 댓글로 달아주세요.
심장 소리에 맞게 이제 시작해.
아, 나.
다시 끝날 때까지 I can baby don't stop it. 오늘은 잘할게. 쳐말할게.
이게 좀 야비해요, 이 게임 제작자가. 많이 야비해요. 진짜로. 야비에 미치겠습니다. 아휴, 야비에 미치겠어요. 개야비예요, 개야비. 샵에 야비, 야비. 아, 진짜 제작자 만나면 죽여 패버리고 싶어요. 아, 진짜로. 빡간다. 아! 죄송합니다.
놀랬잖아.
아, 다 깼는데.
놀랬잖아 미친년아. 놀랬잖아 미친년아. 못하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얼떨결해서 깨긴 했네요. 뭐야, 이건?
엠파이어 네 개의 왕국. 왕국을 다스리고 강력한 성을 건설하십시오.
아,
동맹을 결성해 함께 참전하십시오. 지금 앱스토어에서 엠파이어 네 개의 왕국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아, 갑시다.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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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now.
안다!
바라보고 싶지만 너를 심하게 안 날. 음,
좋아, 짠! 아, 드디어 여기까지 오긴 했는데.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백만 스물넷, 백만 스물다섯.
닥쳐.
예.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인사해.
네, 저희.
명!